안녕하십니까. 윈치로 지금 저 높은 데 물건 올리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케이블카처럼 와이어 있고 이제 올라가면 그 밑에서 이제 받는 거예요. 저기에서. 저거를 당겨야 될 모양인데 어떻게 당기나. 아, 여기 뺑뺑하게 줄을 당겼다가 줄을 느슨하게 놔주니까 저기 벽에 붙어서 내려오는 거를 이렇게 살살 안으로 받네. 안으로 받았어요. 아따, 박물관분한테 금방 올리네. 아하. 이제 내리는가 봐요. 줄을 뺑뺑하게 사십오 도로 당겨 가지고 내리고 올리고 하고, 건물에 붙었을 때는 수직으로 그냥 살짝 붙여 가지고 내리고, 지금 또 내려오고 있어요. 야, 이거 사람이 나르려면 엄청 힘드는 건데. 아, 유리, 유리가 내려왔었어, 유리. 참, 머리 잘 썼다. 이렇게 올라가서 줄을 여기서 느슨하게 놔줘요. 그러면 건물에 붙거든. 건물에 붙었을 때 살살 내리면서 여기 손짓 안에 살살 내리라고. 안으로 붙들고 들어갔어요.
신호수도 없이 잘하네. 올라가는 중이에요, 지금. 저 위에까지 다 올렸다가 여기서 줄을 느슨하게 놔주면 벽에 붙거든요. 그때 살며시 내리는 거네요. 그때 살살 내리는 거예요. 벽에 붙어가지고. 조금 더 달라고 잡았어요. 자꾸 들어갔어요. 아, 신통방통하네. <laughs> 자, 또 다시 달아 올리는 거예요. 살며시 올리고 나서 줄을 뺑뺑하게 당겨요. 당겨서 사십오 도로 경사를 하면 건물로부터 떨어지잖아요, 물건이. 그러면 이제 내려오는 거예요. 근데 내려오는 것도 엄청 빨리 내려오네. 와, 금방 올라갔어요. 그리고 올리고 나서 줄을 느슨하게 놓으면 이제 벽에 붙거든요. 벽에 붙은 다음에 살살 내려서 손으로 자꾸 끌고 들어가면 돼요. 조금 더, 조금 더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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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내리고, 손으로 잡았다.
조금 더 내리라는 것 같은데. 잡았다. 저렇게 이제 잡아 들어가서 짐을 실어 내리고 그렇습니다. 이제 또 내려올 거예요. 이제 줄이, 짐을 싣고 나면 줄을 뺑뺑 당겨서 건물로부터 이격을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내려오는 거예요. 내려오는 것도 금방 내려오네. 저 조심하고 저거 넘어서면 이렇게 내렸어요. 등으로 지고 옮기는 거예요. 등으로. 넉넉하게 올려서 줄을 느슨하게 놓으면은 건물 벽에 붙거든요. 그때 살며시 조금씩 내려주고 그렇게 하는구만요. 오늘은 부산 문현동 시티프라자에 샤시를 내리고 올리고 하는 거, 그거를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